골대 안 들어가더라도. 오케이, 빠르게. 은영 나가 나가. 은영.
광영아, 미안한데 이거 조금만 찍어주라. 나 화장실 좀.
공 쫓아가면 되죠?
어.
어, 그냥 공만. 어.
아니 은영 나오면 안 돼.
와! 와!
코너 코너. 애기 애기 볼 사람.
아니 명렬이 형님은 명렬이 형님은 온다 카더만은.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세영 스타트 세영 스타트. 에이.
명렬이 형님이요?
그렇지. 세영 박스 밖으로 나와도 돼. 맞자 맞자.
제이피.
드리블. 이거 봐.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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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그냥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아 이게 근데 어 이게 공이 빠를 때는 안 쫓아가져요.
어.
어.
그냥, 그냥 그렇게 가면 돼. 잠깐만. 잠깐만, 저, 하나만 더.
예.
은영. 안돼.
잡고 잡고.
야, 위치를 상대 위치를 봐.
Thank you.
와, 이게 자동으로 막 움직여요.
어.
어, 오, 씨. 공이 빠르니까 안 쫓아가죠.
그러니까 사람이 여기 있잖아. 지금 같은 경우에는 공이 진행 방향 무조건 일로 거잖아. 그럼 일로만 찍는 거야.
아, 아, 이쪽 방향으로 먼저 가 있어야 되는구나.
예. 어. 나는 그렇게 해. 그러니까 공을 잡으면 공 사람이 몸면 방향으로 나는 어느 정도 많이 보내.
아, 어,
예를 들면 지금 같은 경우는 골키퍼 잡으면 웬만하면 진행 방향 일로 거니까 요런 느낌으로 가.
아, 아. 그냥 공 쫓아가다 보니까 이게 공을 못 쫓아가죠, 이게 속도.
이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람 보고 예측해 가는 게 훨씬 좋아.
어, 그렇죠. 어.
여기서 신경 많이 쓰이지.
네, 와, 엄청 재밌어요.
경원 일로 일로 경원 일로 경원 일로. 지금 이렇게 서 있으면 앞에 다 골대 앞으로 서 있어.
사람 사람만 봐, 사람만 봐, 사람만. 사람만 봐.
여기 여기 톡. 그렇지, 마무리. 그렇지.
우와. 요즘 오면 오면 한 골 안 해요?
세트피스는 무조건 사람만 봐야 돼.
오케이. 벗겨봐, 벗겨봐, 벗겨봐. 그럼 공간으로. 에, 자신이 없다.
그렇지.
그럼 자신 있게 공간으로 가져가. 괜찮으니까. 어, 수미. 오케이. 반대, 반대 오픈. 다시. 오케이.
Nice good.
아, 오케이.
나이스.
어,
그렇지. 그렇지.
힘들었다. 힘 빼, 힘 빼, 힘 빼. 파울. 파울, 파울, 파울.
진념은 좋은데 그건 파울이란다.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세영 힘 빼, 힘 빼.
세영 파울, 세영 파울.
Nice 제이피.
오케이. 은영!
밀리지 마, 몸싸움 해야 돼.
나와, 세영 나와, 세영 나오면서, 나오면서.
오.
Nice, nice, nice.
Nice good.
마무리. 아, 그.
아, 때렸어요.
나이스 샷!
와.
발목을 좀 저는 건데, 근데.
숨새. 끝까지 가기 전에 여기서 벌써 finishing 할 때. 각이 좀 더 열려 있을 때. 어. 오케이.
좋다.
미나 나가고, 미나 계속 나가고, 미나 계속 나가고. 그, 그렇게. 그리고 수미쌤, 수미쌤 가져갔을 때는 뒤에 아무도 없기 때문에 거기서 뭔가 해결이 나야 돼. 만들어 하지 말고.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따라가야지. 그렇지.
Nice good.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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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고. 그렇지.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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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고. 태권도 차듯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안에 맞았어, 안에. 너 그런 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런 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치고 다니가 되죠? 아니, 아니, 넘, 넘어와 있어야 돼.
한 번 더.
이제, 이제 넘어가고.
그렇지. 움직임, 움직임.
그렇지.
나가. 백, 가볍게 보지 말고 백. 나이스.
붙어줘야지.
서.
나이스.
은영 달라고, 은영, 은영 나가면서. 은영 타이트하게. 은영 타이트하게.
앞에서 막아줘야지 계속. 구경만 할 거야.
나이스.
그렇지, 나가, 완전 나가, 힘들어도 나가.
좋다.
오.
나이스 비.
잡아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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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제 한번 잡아요. 한번 잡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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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계속 각도 조정해야죠, 이제 이렇게. 여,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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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예.
재영, 이제 재영 나와야 돼, 이쪽으로. 벌려서, 그렇지. 안 돼. 수민, 수민. 오케이, 또.
체대 출신들 아니에요? 아니 이게 공이 남자들처럼
킵! 킵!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잡아도 돼!
한 번 더 잡아요.
재영, 차는 거 연습해야 돼. 오케이, 빠르게 가자, 빠르게 가자. 자, 여기서 어떻게 이제 결단 빠르게. Nice, nice, nice.
자, 막공입니다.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일 분 남았다. 잘못 봤어요.
사람들은 풋살에서는
들어가요.
여자분은 잡으러
빨리 가야 돼. 밀라씨, 밀라씨 좀 더 앞으로. 기다리면 다 막혀.
잡으러 이래. 근데 저 그날 다른 친구들 여자 중거리 슛 때려갖고 없대요 진짜. 막 골대 바로 밑에.
잘하는 사람 잘해. 구역들이 내가 볼 때 구역들이 한 일 년, 일 년, 일 년 이상은 된 거 같아. 레슨 받든지. 아니 근데 그냥 그냥 레슨 받으면 대신 다 레슨이지. 아니죠. 레슨은 벌써 일 년 좀 넘어.
아웃.
그러니까 이제 습득력이 질적으로 이해를 시켜야 돼. 이해를 못 시킨다. 그래서
얘네들 몸놀림이 보니까 너무 좋던데.
그러니까 저희 실내
근데 축구
알고 있어요. 이해를 못 시켜. 근데 얘네들은 이해를
막공입니다, 막공.
쟤네들은 어차피 있는 거야. 감각이 있는 거라. 잘하잖아. 센스가 있고.